자리에서 잠시 빠져나오신 후에 바로 112에 신고를 하셔서 신고 이력을 남겨놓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법무법인 동감 박진호 변호사입니다. 피해자인 경우라면 이제 보통 피해자분들을 저희가 이제 강제추행 사건에서 회식 장소에서 강제추행을 당하신 피해자들 사건을 많이 해보면, 괜히 회사를 계속 다녀야 되는데, 아니면 회사 상사인데 괜히 내가 얘기했다가 회사 생활도 힘들어지고 뭐 제대로 된 처벌이나 제대로 된 구제도 못 받는 거 아닌가라는 그런 고민을 가장 많이 하십니다. 근데 절대 증거 확보는 미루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제 정말 내가 심각하게 좀 당했다라는 생각이 드시면 일단은 뭐 사건 계속 진행하는 여부는 추후에 이제 결정을 하시더라도 자리에서 잠시 빠져나오신 후에 바로 112에 신고를 하셔서 신고 이력을 남겨놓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물론 112 신고를 하면 뭐 바로 경찰이 출동해서 문제가 커질 수도 있는 거 아니냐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지만, 강제추행을 해놓고 발뺌을 하는 가해자들을 보면서 이제 스트레스를 받으시는 것보다는 훨씬 나으실 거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112 신고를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상황상 불가능하다고 싶으시면 증거를 확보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CCTV 있으면 CCTV, 아니면 동료들의 증언을 확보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내가 가해자 입장에서 정말 순간적으로 실수했다, 내 잘못을 모두 인정해야 된다 라는 상황이라면 그냥 싹싹 엎드려서 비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근데 이때 괜히 혼자 끙끙 앓으면서 대응하지 마시고 전문가와 반드시 상담을 하신 후에 정확한 형태로 사과를 하시고 적절한 합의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괜히 사과한답시고 이제 피해자 심기를 거스려서 더 일이 걷잡을 수 없을 정도로 커지게 한다거나, 아니면 괜히 이제 뭐 좀 적절한 합의를 한답시고 이제 정말 피해자 입장에서는 터무니없는 합의 조건을 제시했다가 정말 돌이킬 수 없는 분들을 제가 많이 봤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전문가와 반드시 상담 후에 이런 절차도 진행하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사람 똑같습니다. 이게 불이 나면 119에 신고를 하듯이 이런 법률적인 사고가 발생을 하면 바로 변호사와 상담을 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전문가들은 이제 보통 이제 네이버 검색이나 뭐 이런 뭐 유튜브 검색만으로 이제 알 수 없는 분명히 본인들만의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 이제 괜히 혼자서 끙끙 앓으시면서 묵혀두시다가 골든타임을 놓치지 마시고 가급적이면 빠르게 변호사와 상담을 하셔서 해결 방법을 찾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제 얼마 전에 유행했던 어떤 드라마에서 이제 이런 대사가 나왔다고 합니다. 세상에서 절대 아끼지 말아야 할 돈이 변호사 비용이다 라는 대사가 나왔다고 하는데, 사실 제가 변호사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변호사 입장이 아니더라도 이제 제가 변호사 생활을 해보니까 느낀 거지만 이 대사는 정말 맞는 말씀입니다. 작가님이 뭐 어느 정도로 알고 쓰셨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절대 초기에 들어가는 변호사 상담 비용이나 이제 괜히 이제 무료 상담을 자처하는 이제 비전문가에게 가서 골든타임을 놓치지 마시고 반드시 빨리 전문가와 상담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상입니다.